안녕하세요. 신유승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가지게 되는 것이 있지요. 네. 이름과 생년월일 시가 됩니다. 이름은 자기를 알리는 간판이고 브랜드입니다. 숫자는 태어나면서 정해지는 생년월일 시를 말합니다. 문자와 언어에는 우주의 기운이 흐르기 때문에 이름을 짓는 것을 명명이라고 합니다. 목숨명, 운명명, 이름명. 즉 이름은 사람의 운명과 목숨에도 관계되기 때문에 이름이 매우 중요하다, 이런 뜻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가장 듣기 좋은 소리는 뭐? 예, 바로 자기를 부르는, 이름을 부르는 소리다. 그래서 사람은 누구나 어때요? 자기의 이름이 널리 알려지기를 바라죠. 유명해지기를 원하죠. 그 정도로 이름은 자신의 분신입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또한 사람들은 흔히 말하기를 재수가 좋다, 재수가 나쁘다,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 수는 무엇이냐? 우주의 기운이 흐르는 운행하고 있는 숫자의 작용을 말합니다. 사람이 태어나는 생년월일 시를 네 개의 기둥으로 삼아서 사주라고 말합니다. 사주가 설령 나쁘게 태어났더라도 사주 속에 태어난 수가 있습니다. 그 수가 좋게 되어 있으면 일평생 무난하고 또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세상을 살다 보면 어때요? 괴롭고 고통스러울 때가 굉장히 많죠. 그래서 뭐라고 그러죠? 이 세상을 괴로운 바다, 고해라고 얘기합니다. 그럴 때 어때요? 운세가 좀 잘 풀릴 수 있도록 사주를 보완할 수 있게 행운번호를 만들어 사용하면 좋겠죠. 그런데 시중에서는 숫자의 원리와 이치도 모르면서 행운번호를 만들어 준다고 하면서 사람들한테 만들어 주는데, 심지어 자신들이 사용하고 있는 전화번호조차도 아주 나쁜 수로 되어 있습니다. 참으로 어처구니 없죠.
자, 그런 숫자가 인간과 어떤 작용을 하는지 숫자의 원리와 음양오행을 나타내는 도형이 있는데 뭐라고 했죠? 예, 하도낙서라고 그럽니다. 지난 강의에도 설명했지만은 다시 한번 간단히 짚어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이 세상 모든 만물은 출생하고 그 다음에 성장하면서 발달하죠. 그와 마찬가지로 먼저 생기는 것을 뭐냐? 하도가 설명하는데 선천적으로 생기고 수의 운행을 나타낸다 해서 하도 선천수고 오행의 출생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도다. 하도는 먼저 출생하는 거, 선천수다 이겁니다. 선천적으로 생겨가지고 음양 오행일 때 오행에서 음양이 다 들어있는데 오행의 생기는 거, 출생을 말합니다. 오행의 출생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수가 이제 생기는 것은 1, 2, 3, 4, 5죠. 오른손으로 이렇게 나타낸다. 그래서 1, 2, 3, 4, 5 오른손이다. 1, 2, 3, 4, 5는 그래서 우수다 이겁니다. 우수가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오행이 생기는 순서가 있는데 오행 중에서 어떤 오행이 가장 먼저 생길까요? 그렇습니다. 우리 사람은 우주축수판이죠. 그래서 사람이 어때요? 출생하려면 뭐가 있어야 되죠? 엄마가 있어야 되고 엄마 속에 자궁 속에 양수 속에서 사람이 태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오행의 첫 번째는 바로 수다 이겁니다. 수. 자, 두 번째는 뭐가 될까요? 예. 물이 있으면 또 따뜻하게 해줘야 되고 그렇지 않으면 얼어 죽어요. 그래서 두 번째는 따뜻하게 하는 화가 되는 겁니다. 화가 되고, 세 번째는 따뜻하고 이렇게 돼 있으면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식량이 필요한데 식량은 옛날에는 초목이 우선이었어요. 그래서 초목, 나무 목이다 이겁니다. 목. 자, 네 번째는 뭐가 될까요? 예. 따뜻하고 또 식량이 있으면 단단한 이빨로 먹고 소화를 시켜야 되겠죠. 그래서 제일 단단한 오행은 금이다 이겁니다. 네 번째는 금.
자, 따뜻하게 또 식량을 먹고 이빨로 먹고 소화시키면 어때요? 배설을 해야 되겠죠. 배설은 어디다 합니까? 예, 땅 위에 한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오행은 땅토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출생하는 숫자 오행이 됐는데, 그 다음에 왼손이 있잖아요. 왼손은 6, 7, 8, 6, 7, 8, 9, 10 이렇게 해서 오른손이다 이겁니다. 자, 사람은 몇 달 만에 태어납니까? 보통 10달 만에 태어난다 이겁니다. 이 원리 때문에. 자, 그러면 숫자에는 이제 오행도 있고 또 뭐가 있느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방향과 계절도 있습니다. 자, 우리 사람은 어때요? 이 땅이 흙을 중심으로 해서 춘하추동 사계절이 돌아가는 거예요. 땅을 중심으로 해서 춘하추동 이렇게 돌아간다 이겁니다. 자, 땅이 중심이다 이거지. 중심이고 오행은 이 토다 이겁니다. 토고 숫자는 50이죠. 5, 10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방향이 동쪽이죠. 동서남북 되는데 동쪽은 뭐냐니까 동쪽은 계절로는 봄이 되는 겁니다. 봄이 따뜻하고 만물이 소생하죠. 그래서 오행을 뭐로 잡으면 좋겠습니까? 초목이 삭트죠. 그래서 목이 되는 겁니다. 오행은 목이 되고 숫자로는 3, 8이 된다 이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봄, 여름. 여름은 어때요? 덥죠? 덥고 방향은 뭐냐? 남쪽이다 이겁니다. 남쪽이고 여름이다. 뜨거운 여름이고 불처럼 뜨겁다 이겁니다. 그래서 화는 27이다 이겁니다. 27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을이 되는데 서늘하다 이겁니다. 그래서 방향은 동, 남, 서, 서쪽이다 이거예요. 서쪽이고, 서쪽은 오행으로 뭐가 되느냐? 계절은 가을이다 이겁니다. 서늘한 가을이 되고 오행은 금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왜 가을이 금이 될까요? 금은 어때요? 낫을 가지고 가을에 추수를 하기 때문에 금이다. 그래서 숫자는 4, 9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가을 다음에는 겨울이죠. 겨울은 방향이 북쪽이다. 겨울에 북풍이 막 불죠. 그래서 북쪽이고 또 오행은 뭐냐? 겨울이고 오행은 겨울에 물이 꽁꽁 얼고 맹렬하게 춥습니다. 그래서 오행은 수가 되고 숫자로는 1, 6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추나 추동이 이제 돌아가는데, 이 추나 추동의 이 숫자를 한번 살펴보면, 자, 이 동쪽에 보면 3, 8 목을 더하니까 어때요? 3, 8을 더하니까 11이 되죠. 그 다음에 여름은 2, 7을 더하니까 9가 되죠. 9가 됩니다. 가을은 4, 9 더하니까 13이 되죠. 그 다음에 겨울은 1, 7을 더하니까 7이 되는 겁니다. 1, 6이 더하니까 7이 되는데, 자, 요렇게 하는 게 20이 되고 33이 돼가지고 7을 더하니까 40이 되는 겁니다. 숫자에는 계절, 방향, 오행 이런 것도 있지만 숫자에는 또 뜻이 있습니다. 자, 40에는 이제 어떤 뜻이 있느냐를 이제 살펴봐야 되는데, 추나 추동은 이 계절이잖아요. 이 계절을 딱 한 글자로 표시하면 뭐가 되죠? 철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사철이라 그러죠. 철이다 이게. 또 철하고 똑같은 뜻이 또 한 글자로 때라 그럽니다. 그래서 철하고 때는 제때, 제철에 맞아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때를 맞는 거를 뭐라 그러죠? 타이밍이라 그러죠. 타이밍이다. 이렇게 되는데, 이 철을 제대로 알아야 되는데 모르면 뭐라 그러죠? 철 들다 그러죠. 그리고 천방지축이면 뭐라 그러죠? 철부지라 한다. 그래서 여기서 전부 다 추나추동을 다 더하니까 이 40이 되는데 무슨 뜻이 있느냐? 춘, 하, 추동이다. 있는데 겨울에서 어때요? 계절의 끝, 겨울에서 끝내면서 완성이 되죠. 그래서 40은 무슨 뜻? 끝내면서 완성하다는 뜻이 있는 겁니다. 완성이라는 뜻이 있는 거예요. 완성이라는 뜻이 있고, 그 다음에 끝내는 겨울은 어때요? 또 다음 해 계절이 시작되는 봄이 될 때까지 추운 겨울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인내해야 된다 이거. 인내다. 이거.
인내. 그리고 어때요? 1년은 사철로 되어 있다는 것을 알다, 이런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완성, 인내, 또 알다, 철을 알다 이겁니다. 철부지가 아니고 철이 들게 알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래서 40 속에는 완성, 인내, 알다 이런 뜻이 있는데, 자, 이 40이라면 유명한 사람이 있어요. 동양에서. 누구냐? 40살을 뭐라 그러죠? 공자는 불혹이라 그랬습니다. 불혹. 공자는 이 40살을 불혹이라 했다. 불혹. 무슨 뜻이냐? 제대로 철을 알아가지고, 철을 알기 때문에 어때? 함부로 아니 불, 혹할 혹, 함부로 마음이 흔들려가지고 천방지축으로 굴리하는 나이가 사람으로 40살이라. 그래서 불혹이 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40이라는 숫자는 기독교와 굉장히 인연이 많아요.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자, 40은 알다, 사철을 알다. 그 다음에 완성, 겨울이 끝내면서 완성하고 어때? 봄까지 인내한다. 자, 요런 뜻이 있는데, 제일 유명한, 기독교에서 유명한 예수님, 예수 어때요? 광야에 시련을 견디고 시험하기 위해서 광야에서 며칠 동안 고행을 했죠. 40일을 고행을 한 겁니다. 뜻을 지상에서 완성하고 견디기 위해서, 제대로 사람들에게 알도록 하기 위해서 먼저 본인이 40일을 주야를 고행을 했다. 자, 그 다음에 또 누구냐 하니까 모세 아시죠? 모세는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탈출을 시켜가지고 시나이산에 들어가가지고 거기서 십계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또 올라갑니다. 산에 올라가가지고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인내하면서 완성을 시키기 위해서, 십계명을 완성시키기 위해서 며칠 동안 고생을 했겠어요? 무려 40일을 안 먹고 안 마시고 고생했습니다. 그래서 역시 40일 주야를 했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집트에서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으로 가는데 막바로 들어가선가요? 그렇지 않아요. 방랑을 하는데 이스라엘 방랑을 합니다. 사막에서 방랑 생활을 하는데 몇 년 동안 했을까요? 무려 40년 동안 고생을 하면서 방랑 생활을 했어요. 40년이다. 이게. 새로운 나라를 완성하기 위해서, 인내하기 위해서. 자, 여러분, 하느님이 심부름하는 천사들은 몇 명일까요? 천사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심부름을 완성하려니까 몇 명 정도? 40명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40명이 필요하다 이렇게 돼 있고, 옛날 천지창조 이후에 인구가 막 불어나가지고 막 그 다음에 막 악한 인간들이 너무 많죠. 그래서 어떻게 심판을 하죠? 홍수로 심판을 하는 거죠. 비를 내려가지고. 그래서 노아의 홍수라 그러죠. 노아의 홍수다. 노아의 홍수 때 며칠 동안 비가 쏟아졌을까요? 무려 40주야로 비가 쏟아진 겁니다. 다 잠기는 거죠. 그래서 40주야를 비가 쏟아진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 40이라는 수는 기독교와 인연이 많은데 찾으면 훨씬 더 많습니다. 요 정도만 하죠. 자, 그런데 이 40이라는 숫자와 또 관계되는 우리가 잘 아는 게 있죠. 도둑들, 아리바바와 몇 명의 도둑? 40인이 도둑이죠. 도둑질 안 하면 어디가 재물이 많은지 제대로 알고 안 잡히고 완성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아리바바와 도둑, 도둑의 숫자가 40인이다, 40이다. 이런 식으로 숫자에는 여러 가지 뜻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40을 제외하고 1에서부터 쭉 이제 성장 발전하면서 이제 수가 작용을 일으키는데, 이 수는 뭐죠? 방향과 계절, 사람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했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숫자와 인간과 계절의 작용을 이제 한번 살펴봐야 되겠죠.
이제 계절은 이제 봄부터 시작해야 되겠죠. 그래서 봄이다. 봄에 이 숫자를 쓰면 좋은 작용이 있다 입니다. 뭐냐? 5, 6, 7, 8, 15, 16, 17, 18, 25, 26, 35, 37, 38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숫자를 봄에 태어난 사람이 쓰면 좋는데, 자, 그러면 이제 여름은요, 여름에 쓰면 좋은 숫자는 <clears throat> 7, 8, 17, 18, 29, 37, 38, 39, 47, 48, 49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름생한테 좋은 숫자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을은 가을입니다. 가을에 이제 좋은 숫자는 뭐냐니까 11, 21, 29, 31, 32, 39, 41, 42, 49, 52 이런 수가 이제 가을에 태어난 사람한테는 좋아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겨울은 뭐냐? 31, 13, 21, 23, 24, 31, 32, 33, 41, 42 이런 숫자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예, 근데 봄에 태어난 사람이 봄입니다. 봄에 태어난 사람이 35라는 숫자를 쓴다면 이제 어떻게 되는지, 아까 좋다 그랬죠. 35는 좋은데 쓰면 숫자에는 반드시 어떻게 뜻이 있다 했죠. 방향 오행도 있지만은 어떤 뜻이 있느냐니까 온화와 부귀다입니다. 인품이 부드럽고 온화하고 재물이 많고 고귀하게 된다. 온화와 부귀란 뜻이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 봄이 아니고 다른 계절에 태어난 사람이 35를 쓰면 어떻게 될까요? 고집과 빈천이다.
고집과 빈천, 이렇게 정반대로 나쁘다 이겁니다. 제대로 계절이 맞게 35를 사용하면 좋은데 그렇지 않고 안 맞는 계절이 있으면 이렇게 정반대로 고집만 부리고 빈천하게 된다. 이런 작용이 일어난다. 그 이유는 그렇죠. 숫자와 사람 계절은 아주 우주와 밀접한 연관관계가 있다 해서, 그래서 사람은 계절의 영향을 절대적으로 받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뜻이 작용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제 여름에 태어난 사람이 <clears throat> 이제 37을 쓴다면 어떤 작용이 있느냐 하니까 권세와 출세라는 작용이 일어나는 겁니다. 권세, 출세. 그런데 여름이 아니고 가을과 겨울인 사람이 이 37을 쓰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하니까 몰락과 패망이다. 이거는 좋은데 몰락, 쫄딱 망한다는 거죠. 몰락과 패망, 실패하고 망한다 이겁니다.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나쁘다 이겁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좋은 수라도 자기 계절하고 맞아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가을생을 한번 보죠. 여름, 가을. 가을생을 한번 보면, 이제 가을생이 이제 41을 쓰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뜻이냐? 자기 하는 일에 충실하고, 인품이 덕망이 있다 이겁니다. 베풀 줄 알고 존경을 받는다 이겁니다. 충실과 덕망 아주 좋은 거예요. 그런데 봄과 여름인 사람이, 봄, 여름인 사람이 이 40일을 쓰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니까 반대작용이 일어나는 겁니다. 충실 반대는 뭐죠? 배신하는 거예요. 즉 배반과 덕망 반대는 아주 짠돌이 인색하다. 배반과 인색입니다. 돈밖에 모른다. 그러니까 이게 아주 나쁜 거죠. 충실과 덕망, 가을생은 40일, 다른 봄, 여름은 배반과 인색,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겨울생을 한번 보자. 가을, 겨울생이 <clears throat> 33을 쓴다고 했을 때 어떤 뜻이 있느냐 하니까 지혜가 아주 뛰어나요. 지모가 뛰어나고 명예스럽다 이겁니다. 지모와 명예다 이겁니다. 아주 좋다 이겁니다. 그런데 다른 계절에 태어난 사람이 이 33을 쓴다면 어때? 반대작용이 일어나겠죠? 어때? 지모 반대는 뭐냐? 우둔하다 이겁니다. 우둔하고 명예의 반대 망신이다. 이런 일이 발생한다. 숫자는 그렇죠. 신비한 작용이 있습니다. 이렇듯 숫자에는 어때? 모든 숫자에는 뜻이 있습니다. 뜻이 있으니까 함부로 쓰면 안 된다는 거죠. 또 숫자는 계절에 따라서 변화하고 운행하고 사람에게 큰 영향을 미친다 이겁니다. 그래서 숫자의 원리와 이치를 모르면서 무조건 함부로 사용하면 안 되겠지요.